One, two, three, four.
안녕 여러분. 오늘은 갑자기 제가 상하이 돌아왔어요.
어제 제가 새벽 12시 정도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역시 중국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귀엽잖아 이거. 귀여운데?
낮에였으면 제가 지하철을 탈 텐데 오늘은 너무 늦어가지고 사촌 오빠가 저를 픽업하러 와요.
남자
이런 초록색 간판이 다 전기차거든요. 기름차를 사려면 차 번호를 뽑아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 뽑는 것도 오래 기다려야 되고 번호만 사는 것도 거의 2천만 원 정도 된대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차 살 때 차라리 전기차를 더 많이 사는 편이에요.
A few moments later.
사촌 오빠가 사촌 오빠 여자친구랑 상하이에서 같이 사는데 저희 다 외동이다 보니까 서로 필요할 때는 좀 도와주는 편인 것 같아요.
오빠입니다. 오늘은 好尴尬，真的， <laughs> 我不好意思讲话，但是我都讲韩语的。 지금 풍경 다르죠? 저 지금 사촌 오빠의 집에 있는데 이 상하이 짜딩라고 하는 데 있어요. 거기 한 3일 정도 살 거고 오늘은 그냥 중식 먹으러 갈 거고요. 그리고 상하이 모습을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나가기 전에 일단 제가 오빠집, 상하이에 있는 오빠집 룸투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주방이고요. 주방 옆에는 방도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 방은 아마 사람들이도 별로 안 사는 방이 그냥 물건만 사 있고요. 근데 view 진짜 좋대요. View 보여드릴게요. 룸 투어. 오, 어때요? View 좋죠? 여기 집은 새로운 건축물인데 <laughs> 샀을 때는 400, 8억 정도 돼요. 8억. 한국 돈으로 8억 정도 되고 렌트를 하면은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된대요. 여기는 주방, 인덕션 2개, 여기 냉장고. 중국 친구 냉장고 뭐 있는지 봐볼까요? <gasps> 와,
여자친구분 되게 섬세한 사람이어서 집에 다 채워버렸어요.
양치랑
오빠를 잘 챙겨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언니 오빠들이 가던데. 그냥 끝이에요.
안방은 총 3개 있고 화장실 2개 있어요.
화장실도 크지는 않지만 되게 아늑하고 쾌적해요. 什么什么包包 언니가 나한테 선물 준대요. 근데 진짜 여기 좋아요.
사촌 오빠 여자친구 좋아요.
你可以入镜吗？
化完妆再录吧。
<laughs>
贼强壮。
贼强壮。
对对对，然后
여기는 제가 요즘에 지내고 있는 방인데 혼자 지내고 있어요.
这个包是一 个那个牌子你应该知道的，我都忘了叫什么 来着。
와, 너무 귀여운데?
那个是那个马丁靴很有名的那个什么牌子？来来来，这个送给你，新的，我觉得太小了，我背。
와, 진짜 귀여워. 나 正好搭我今 오늘 OOTD 완전 어울리는데?
可以，这个拿去吧，我觉得
여친분이 키가 크셔서 저한테 이 가방을 주셨어요. 왜냐면 자기한테 너무 작아가지고. 저랑 여친분이 처음 뵌 사이지만 저한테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뭔가 오래전부터 가족인 느낌이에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중국의 인간관계 한국보다 조금 눈치를 덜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존댓말 이런 거 다 없어가지고 처음 만나는 것도 친구처럼 지낼 수 있고 나이 차이가 많더라도 이번에 돌아오면서 다시 한번 느꼈어요.
우리 택시 타고 가요. 오늘 택시는 BMW인가? 아니다. 전자차다. 录吧。
好看，正好现在这个光挺好。
여러분, 우리 지금 신천지 가고 있습니다. 신천지라는데 약간 이태원 같은 건데 또 안국 같은 그런 옛날 건물도 있어요. 그리고 점심 먹고 카페 갔다가 뭐 사진 찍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안 들릴 것 같아.
중국 사회가 관시라고 하는 인간관계인데 어느 도시 가든 지인이 있으면 뭐 하든 다 더 편한 느낌이 들 거예요. 이거 좋은 점도 있지만 반대적으로 생각하면은 어느 부분에 좀 불평하고 좀 신세를 지고 또 불공평한 느낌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이 되게 중요하고 어디서 태어날지도 되게 중요해요. 광동 딤섬 먹으러 왔어요. 제가 중국 음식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 아니지만 딤섬 같은 아침밥을 진짜 좋아하는 편이에요. 되게 기름지지도 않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언니랑 언니의 친구 다 상하이 사람이에요. 중국에서 어디 지역에서 오는지 되게 따지는 편이거든요. 상하이 호구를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부자라고 생각하고 자부심 좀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는 선입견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언니랑 언니의 친구분이 진짜 착하시고 저한테 잘해주시고 상하이 사람이라고 해서 다른 지역 사람 무시하고 그런 거 아예 못 느꼈어요. 언니의 친구분 오랫동안 미국에서 살아왔는데 일도 엄청난 게 의사를 하고 계시고 사진도 전문적으로 찍어 계셔서 뭔가 배울 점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진짜 맛있는 광동 음식이에요. 딤섬. 여기는 신천지에 있는 광동 음식점이에요. 제가 중국 돌아올 때마다 광동 음식 진짜 제일 많이 먹고 싶었어요.
Nice.
저도 이해가 안 하는 게 중국 사람들의 특징은 브랜드 이름을 외우지 않아요. 읽으려고 시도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항상 봤던 브랜드인데 오늘이야 이 브랜드 이름 뭔지 찾아봤어요. Butterful and Creamorous. 작년까지는 계속 줄을 서서 들어와 올 수 있는데 오늘은 줄 없어서 제가 바로 들어와서 빵을 사버렸어요.
吃完饭开始点点这个啥奶茶。
중국을 한번 와보신 분들이 아시다시피 모든 메뉴 주문은 거의 다 핸드폰으로 다 완성돼요. 이제 밀크티 시켰어요.
清补凉。 아까 이렇게 그 밀크티 같은 거 시켰어요. 밀크티라기보다는 약간 좀 清补凉怎么翻译啊？
对，清补凉就是 clear fire, tonify, tonify。
Tear, Turnifire. 这么好嘞。
嗯，走啊，
走，一讲走走嘛好了，走到安福路啊，
走到玉佛路啊。
远吧？
我是不觉得远，就是他的脚可能放不住。
你可以吧？我帮你
有几公里啊？
你替他。
有三三。
왔어요. 저희가 지하철 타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결제하면 되니까 일단은 支付宝 켜볼게요. 然后
旁边不是有个Zoom 的吗？
啊，对，现在中国地铁跟 LA 地铁的区别吗？
你把Zoom 进。LA 没地铁，
LA 没有地铁吗？只有 homeless。
只有 home 的。
<laughs> 친구가 LA에서 왔는데 내가 중국 지하철하고 LA 지하철 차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LA 지하철 없대요. 타면 죽어요. 타면. 지금 우리 사진 찍고 있어요. 이 친구인데 사진 전문가예요. 예쁘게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这边那边是不是老贵啊？
中国生。
总体来讲应该都不算。
중화인민공화국 75주년 기념일 10월 1일. 10월 1일입니다.
상하이 이 지역은 원래 프랑스 조계지기여 때문에 길가도 예쁘고 브런치나 카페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완전 핫플이 됐어요.
네.
우리가 걷다가 BF라는 옷가게 들어왔어요.
이 직원들이 다 예쁘고 잘생겼대. 봐봐. 我记得安抚。
妈要老面了，
我的妈呀，这个要老命了，吃不下了。
我放着手了，找了个小，
嗯，又开始吃播了。
又开始吃播了。这个是上海一个非常有名的，
这是一个上海상해에서 되게 유명한 그 치킨, 찜 치킨을 먹는 데인데요. 그리고 찜 치킨 좀 피도 나는데? 就还有里面还有血。
它就是很嫩，但是它熟的，就是这样。
이거 이렇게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오래 끓이지 않은 거라서 피도 나와요. 그리고 소스, 간장 안에는 뭐 마늘, 강, 생강 이런 거 들어간 소스로 찍어 먹으면 돼요.
밤이 돼서 우리 다시 나와가지고 여기 안푸루 우캉루 근처에 있는 카페 옆 길가 옆에 앉아 있어요. 길에서 여자를 보면 예쁘다고 칭찬하면서 사진을 찍어주는 사람들이 많은데 또 한편으로 여자들이 이런 몰카 같은 행동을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그때 난리가 났어요, 뉴스에서도. 제가 중국 사람이지만 중국이랑 한국의 특징을 비교하면서 객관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최대한 내용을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제가 중국에서 17일 동안 있을 건 예정인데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가셔서 감사합니다.